안녕하세요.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구독자가 다섯 명밖에 없어요. 이게 뭐냐. 좌절감과 괴리감과 인생 무상을 동시에 느끼고 있죠. 좋아요도 없어요. 좋아요 제가 누른 거예요. 진심으로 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지금 쓰리잡을 뛰고 있는데 뛰고 있는데 진짜 하기 싫어요. 진짜 하기 싫은데 해야 하나 싶어요. 영상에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해보겠습니다. 진심 좋아요가 없다. 그럼 레알 접겠습니다. 시청자 다섯 명을 걸고 공약을 하겠다. 좋아요가 이 영상에 없으면 그냥 앞으로 업로드 하지 않고 이상한 댓글이나 달면서 양산형 채널만 줄창 보면서 휴식을 하겠다. 고양이가 자꾸 식물 잎사귀를 뜯어먹어요. 개빡쳐요. 빡쳐요. 우리 센터에 우리 센터에 아니다. 이런 건 적지 말자. 아무튼 좋아요 좀 눌러줘라.